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아, 와블리라이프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집에서 나와가지고 일단은 겨울 업데이트인데 겨울 업데이트를 하진 않을 거예요. 겨울 업데이트는 매번 겨울마다 나오는 거고, 이제 이제 그거 뭐지? 아, 그거 하면 돼요. 그 여기저기 사탕 떨어져 있는 거 모아서 가져가주면 되는데, 그거랑 눈사람 자동차로 박아가지고 부셔버리면 되는데 그거는 귀찮으니까 <laughs> 여러분들은 네, 네, 하고 싶으시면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오늘 볼 거는 아주 간단한 거 뭐냐면, 어어어어어 어, 아유 왜 이래. 여기 영국이라서, 맞다, 여기 영국이라서 차선 반대로야. 우리나라는 여기로 가야 되잖아요, 그쵸? 우리나라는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 영국 게임이라서 영국 도로 이렇게 반대로 갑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도 생겼다. 그래서 일단은 요런 거, 요거 이렇게 박으면은 눈사람 박은 숫자에 따라서, 눈사람 부신 숫자에 따라서 그거를 줍니다. 의상을 주고요. 이렇게 부셔주면 되고, 요거는 그냥 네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막대사탕 찾는 거는 막대사탕도 랜덤으로 나와요. 맵 여기저기에. 그래서 그거 찾으시면 되는데, 오늘 우리 갈 곳은 이쪽으로 오시면 메인 아일랜드에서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거든요. 여기로 오시면 따라란, 영화관! 영화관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썸네일 한 장 찍어주고요. 찰칵. 썸네일 한 장 찍어주고 주차해야지. 자, 대충 주차해주시고. 영화관 옛날부터 있었는데 무슨 소리예요 루시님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영화관이 완전히 새롭게 개발됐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음식도 팔아요. 피자, 햄버거 막 이런 거 맛있는 거, 영화관 음식. 영화관 음식도 팔고 똑같은 거 팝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긴가? 여기로 이제 올라갈 수 있게 됐어요. 여기 올라가면은 여기 이제 영사실이에요. 영사실. 영사실이 무엇이냐? 그거 하는 거, 필름 끼는 거. 여기는 이제 휴게실이고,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 이렇게 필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필름이 밖에 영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거 눌러서 꺼버릴 수 있어. 아니, 바꿔버릴 수 있어. 이제 여기서 이제 영화를 보고 계시죠, 이분들이? 이분들 영화를 보고 계신데 계속 바꿀 수 있습니다. 아주 화딱지 나겠죠? <laughs> 여기에 나는 이제까지 만들어진 영화를 모두 봤다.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두, 오. 이것도 썸네일 좋은데, 그쵸? 썸네일. 썸네일 찍는 중. 잠깐만. 찰칵. 됐다. 어, 썸네일 좋은데? 좋아, 좋아. 자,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래서 내려가 주시고, 저 영화를 직접 우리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저 와블리라이프 영화를 새로 생긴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가서 봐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앉을 수 있어요. 쉿! 오, 여기 다들 말씀하시네. 이 영화 볼만하네. 이분들은 말 안해. 팝콘 진짜 맛있네. 팝콘 드신다. 맛있겠다. 뭐야? 몽키 비즈니스. 어, 이 미스터리 섬이네. 미스터리 섬. 그쵸? 뭐야? 황금 바나나다. 유물, 아티팩트. 뭐 훔쳐갔는데? 아, 아티팩트 퍼즐 깨는 건가 보다. 저희도 했었죠? <laughs> 공 굴러와. 도망가. 짜부되면 처음부터 다시 깨야 돼. 처음부터 다시 깨기 힘들다고. 어, 되게 잘 만들었다. 살았어. 오! 오! 이것도 맞아. 이거 도끼 피하는 거. 고릴라 왕이다, 고릴라 왕. 이분도 미스테리 섬에 계시죠? 아, 바나나 훔쳐가서 그런가 봐. 황금 바나나. 오, <laughs> 왜 이렇게 세? <laughs> 엄청 센데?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탈출하나 보다. 아, 뭐야, 창문으로 나오는 게 아니야. 찰칵 찰칵 갖고 나왔네. 오. 어, 박수쳐. 짝짝짝짝짝 박수친다. 두 번째 영화, 루이 느와르. 루이는 그 괴물인데, 괴물? 초록색 괴물이죠? 초록색의 쓰레기장에 있는, 어, 맞네, 루이. 저거 맞아. 저거 독국물. 독국물 먹잖아요. 바, 발전소에 있는 거. Top secret. Stolen diamond. 다이아몬드를 훔쳐갔네, 누가. 어, 이거 내가 훔쳤는데, 다이아몬드? <laughs> 수사하고 있어. 흠. 뭐야.
오, 도둑. <laughs> 뭐야, 그냥 바로 알아냈어. 어떻게 알아냈어, 이거? 어떻게 알고 왔어? <laughs> 어떻게 알고 왔어? 펀치! 뭐야? <laughs> 괴물이라서 안 돼. 아! 팡! 그냥 두 방 컷이네. 두 방이 끝나네, 그냥. 멋있다. <laughs> 박수 친다. 어, The Wibbly Wobblies. 어, 저 유령의 집. 여기도 갔었죠, 우리? 그냥 열려. 오. 어, 마법사 할아버지다. 뭐야, 모자 안에 사탕 있어. <laughs> 너 사탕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상한 마법 사탕 같은 거라? 눈 반짝반짝거려. 뭐야, 둘이 싸운다. <laughs> 오! 뭐야? 마법사탕 먹어서 이상해졌나봐. 뭐야? 괴물 됐네. <laughs> 뭐야 이거?
아, 끝이야? 괴물 되고 끝났어. 어, very cheesy romance. 뭐야? 와블리 피자. 피자 배달인가? 근데 꽃이 같이 있는데? 여자친구 사진도 있었고요. 할머니. 여섯 시 오십 분, 오십일 분. 뭐야, 화장하고 있다. 뭐야? 오리. <laughs> 오리 뭐야? <laughs> 빨간불 됐어. 뭐야, 잠깐만. 할머니 그러면은 아니시겠지? 무단횡단하신 건 아니겠지? 뭐야? 아, 오늘 무슨 만나는 날인가 보네. 어, 공사 중. 점프도 있잖아. 그렇지. 여자친구 만나보네? 데이트하러 왔나보다. 일하다가 데이트하러 왔나봐요. 퇴근하고. 그쵸? 회사, 회사 가게 옷 입고 가게 차 갖고 오고. 뭐야. <laughs> 다 부셔졌어. 어떡해. 비록 피자가 부셔졌지만 상관없다. 선물 그 자체, 그 마음이 중요하다. 약간 이런 건가 봐요. 그쵸? 짝짝짝짝짝짝 또 박수 친다. 더 있나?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 몽키 비즈니스. 아, 이제 끝났다. 없다. 아, 이제 다 봤다. 아, 아쉽다. 와, 그래도, 와, 여러분. 이 정도면은, 와, 이거 옛날에는 막 좀 이상한 거밖에 없었는데, 재미없는 거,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는 거. 이제 재밌는 거 많이 생겼네. 와, 영화 다 보고 나오니까 밤 됐어. <gasps> 아침에 나왔는데 영화 보고 나오니까 밤 됐네. 집에 가야지. <laughs> 오늘 정말 즐거웠다. 가자. 여기 다리 후 해서 넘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집으로 가져오면 되겠죠? 슈. 후후. 아, 우리 집 넘어갔어. 지나갔어. 앞에 구겨졌다. 박아가지고. 세상에. 됐어. 휴. 빨리 올라가. 됐다. 후. 즐거웠다 오늘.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야, 다시 아침에 일어났다. 와, 이렇게 영화? 영화 보는 게 생겼네요. 와, 영화 볼 수 있어. 영화 보는 거 생겼고요. 다른 업데이트 내용 또 뭐 있는지 제가 잘 몰라서 알아낸 다음에 바로 촬영해가지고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럭키루시였어요. 자, 뿅.